재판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에 대해서 의심하지 말라는 건데요. 그러면서 혐의 입증은 검찰이 하는 것이라며 윤 전 대통령 쪽에 존중을 촉구했고요. 이후 윤 전 대통령과 검찰, 변호인들에게 아시겠냐고 두 차례 물으면서 확인을 하기도 했습니다. 오늘 윤 전 대통령의 재구속을 촉구하는 탄원서도 재판부에 제출됐습니다. 군인권센터는 윤 전 대통령이 파면 이후에도 살아있는 권력으로 군림하고 있다며 그가 권력자로 행세할 수 있는 건 전례 없는 구속 취소 결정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십만 육천여 명이 서명한 탄원서를 냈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중앙지법에서 전해드렸습니다.
재판 시작 삼 분 전인 오전 아홉 시 오십칠 분, 윤석열 전 대통령이 서울중앙지법 사백십칠 호 대법정문으로 들어섰습니다. 검사석과 증인석을 거쳐 피고인석으로 걸어가는 동안 변호인단 전원이 일어섰습니다. 짙은 남색 정장에 붉은색 넥타이를 묶고 머리는 빗어넘겼습니다. 내란 우두머리 혐의 형사재판 피고인석에 앉은 윤 전 대통령 모습이 언론에 공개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첫 재판 때처럼 재판부와 가장 가까운 둘째 줄 안쪽 자리에 앉았습니다. 이른바 윤 어게인 신당을 추진한 김계리 배의철 변호사는 바로 뒷줄에 앉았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변호인과 짧은 대화를 제외하고는 줄곧 입을 다문 채 정면을 응시했습니다. 오전 열 시 정각, 재판부가 입정하자 윤 전 대통령은 일어서서 고개를 숙였습니다. 피고인석에 앉은 전직 대통령이 언론에 공개된 건 전두환, 노태우, 박근혜, 이명박 전 대통령에 이어 다섯 번째입니다. 신청이 늦게 들어와 첫 번째 공판 촬영을 불허했다고 했던 재판부는 촬영을 허가한 이유를 직접 밝혔습니다.
국민의 관심과 알 권리 등을 고려해서 이전 유사 사안 처리와 마찬가지로 공판 개시 전에 한해서 법정 촬영을 허가했음을 알려드립니다.
촬영은 재판이 본격 시작되는 오전 열 시 삼 분까지 이어졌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이후 증인신문 과정에서는 주로 눈을 감은 채 듣기만 했습니다. 첫 공판 때는 구십삼 분 동안 발언하고 검찰의 증인신문 도중 끼어들다 재판부 제지도 받았는데 그때와 좀 달랐습니다. 포토라인은 오늘도 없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전직 대통령들과 달리 차량에 탑승한 채 지하 주차장을 이용해 특혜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법원은 경호와 방호 문제를 이유로 들었는데 서울중앙지법 동문 앞에 모인 탄핵 찬반 시위 참여자들은 스무 명 정도에 그쳤습니다. 엠비씨 뉴스 박솔잎입니다.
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피고인석에 앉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모습이 처음으로 공개된 오늘 재판에선 조성현 수방사 제일 경비단장과 윤 전 대통령 측 변호인 사이에 날선 신경전이 벌어졌습니다. 조 단장은 탄핵 심판 때부터 윤 전 대통령의 의원들 끌어내라 지시를 명확히 증언한 핵심 증인입니다.
국회의원을.